여기 바다가 있습니다. 전체인 바다가, 바다가 바다 자신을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눈이 눈을 체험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눈은 눈을 볼 수가 없죠. 이 바다가 전체죠. 바다 이 전체가 전체인 바다 자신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조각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바다가 어느 날 자기 자신을 체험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조각을 내서 이렇게 물방울로 뛰어오르는 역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물방울 하나가 뛰어올라서 자기를 개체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물방울이 바다를 보면서 아, 저게 바다구나 라고 대상화해서 자기 자신을 체험할 수가 있죠. 신문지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 그 신문지 전체가 신문지 자기 자신을 체험하려면 조각을 내어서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작은 조각이 신문지 전체를 보고 아, 저게 신문지로구나 라고 이렇게 대상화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 바다는 전체이죠. 이것이 자기 자신을 물방울 하나로 조각을 내서 자기 자신을 체험하는 이것, 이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저는 신의 놀이 또는 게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신이 전체인 자기 자신을 체험하기 위해서 자기를 조각내어서 이 전체 바다를 대상화해서 아, 저게 바다구나라고 해야 자기가 자기 자신을 체험할 수가 있죠. 이 물방울은 여전히 바다의 일부분이죠. 분리된 적이 없습니다. 시공간 안에서 현상계로 들어왔지만 여전히 바다의 일부분인데 자기는 마치 개체적이고 개별적이고 분리된 독립된 존재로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 오늘날 사람의 문제이죠. 네, 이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이원성이 들어왔다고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말씀을 드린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나라는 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나는 사실은 전체와 여전히 지금도 하나이지만 이 무지에 의해서 나는 개별적인 존재고 분리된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것이 오늘날 모든 인생의 문제를 낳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가 다른 그림으로 보여준다면 여기 first mover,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우리가 신이라고 하는 이 first mover가 진동수를 낮춰서 물질 세계를 창조해서 여기에 나라고 하는 이 존재가 지금 들어와 있죠. 이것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걸 미분이라고 그러죠. 작게 이렇게 나누면 개체화가 되죠. 무극에서 태극이 나오고 태극이 음양의 양이가 나오고 여기서 사상, 팔상, 십육, 삼십이, 육십사 이래서 무한대로 이렇게 계속 미분이 되잖아요. 근데 이것을 만약에 거꾸로 이렇게 들어가면 적분이 되죠. 그러면 다시 제일 자 first mover로 들어가죠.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현상계의 나라고 하는 것은 되돌아가면 이 퍼스트 무버에서 나온 것이잖아요. 연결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 개별적이고 독립된 존재라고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나가 나는 분리된 존재고 독립된 존재고 어떤 개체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착각을 하지만 웨이브란 측면에서 보면 퍼스트 무버에서 나온 이 진동과 동일한 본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본래의 성, 본성이나 이 자성이라는 면에서는 동일한 에너지 파동을 가지고 있겠죠. 마치 바다의 모든 에너지 파동이 물방울 하나에도 똑같이 성품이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렇게 거시적인 차원에서 자기를 통찰한다면 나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서 나온 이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죠.